카리브해는 지금 단순한 휴양지가 아닙니다. 겉으로 보기엔 조용한 바다지만 그 수면 아래에서는 냉전 이후 가장 거친 군사 신호가 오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내세운 명분은 마약 단속 작전이지만 실제로 벌어지는 일은 그 한마디로 설명하기엔 너무나 거대합니다. 최근 며칠 동안 베네수엘라 인근 하늘에는 F-35 스텔스 전투기가 연속적으로 포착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레이더에는 분명히 잡히지만 요격은 거의 불가능한 거리. 이것은 단순한 정찰 비행이 아니라 베네수엘라 지도부에게 우리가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는지 똑똑히 보라는 심리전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미 해군은 핵추진 공격 잠수함 USS 사우스다코타 SSN 799가 카리브해 특정 작전 구역에 진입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정확한 좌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한 척만으로도 베네수엘라의 지휘부, 군사기지, 핵심 인프라는 몇 분 안에 타격 가능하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가장 큰 경고장인 셈이죠. 여기에 더해 여러 척의 알레이 버크급 구축함 이 카리브해 북부 해역에서 사실상 부분 포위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훈련과 순찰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배치 형태 자체가 이미 전략적 압박입니다. 만약 유사시가 발생한다면 이 라인은 베네수엘라의 숨통을 죄는 올가미가 됩니다. 이 구축함들은 미사일 방어와 함대 방공에 특화된 이지스, 에기스 전투 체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력은 마약 카르텔을 상대하기 위한 규모가 아니라 전면 전급 시나리오를 가정해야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번 전력 증강은 마약 단속이라는 표면적인 이유를 훨씬 뛰어넘어 베네수엘라뿐 아니라 그 뒤에 서 있는 러시아와 중국을 동시에 향한 메시지에 가깝다고요. 지금 카리브해는 실탄 한 발 쏘지 않았지만 이미 긴장감으로 가득 찬 조용한 전쟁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양측 전력이 서로 너무 가까이 다가선 탓에 사소한 오판 오작동 오해 하나가 곧바로 첫 발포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거리 말입니다. 카리브해의 밤은 더 이상 고요하지 않습니다. 수면 위는 잔잔해 보이지만 그 아래에는 미 해군의 핵 잠수함이 움직이고 있고 수평선 너머에는 미사일을 장착한 구축함들이 전개되어 있습니다. F-35 전투기는 흔적도 남기지 않은 채 어둠 속을 가르며 지나갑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보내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너희도 그 사실을 알아야 한다. 베네수엘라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S-300VM 방공 시스템을 가동하고 해안선을 따라 T-72EBR 전차를 배치했습니다. 이 전력 자체만 보면 최신형이라고 하긴 어렵지만 중요한 것은 거리입니다. 미국의 해군 전력이 베네수엘라의 주요 기지에서 불과 수백 킬로미터 지점까지 접근한 상황.
이것은 사상 최악의 근접 대치입니다. 지금 카리브해에서는 양측의 전력이 너무 가까워져 버린 위험한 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레이더 오작동, 무전 주파수 오류, 혹은 단순한 오해 하나가 첫 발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72시간 동안 미국은 이 지역에 수년 만에 최대 규모의 해군 전력을 투입했습니다. 이는 훈련도 단순한 존재감 과시도 아닙니다. 전략적 포위, Strategic Maritime Encirclement, 상대를 둘러싸고 숨 쉴 공간을 없애버리는 압박의 기술입니다. 특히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한 구축함들은 북부 해역에서 완전한 방어망을 구축했습니다. 이들은 한 번에 100개 이상의 미사일을 추적할 수 있고 상대의 방역을 단 1초 2초 안에 요격합니다. 이 메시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베네수엘라가 발사한다면 우리는 그 즉시 대응한다. 첩보 보고에 따르면 상륙 지원 능력을 갖춘 미국의 대형 함정들은 이미 헬기 무장 드론 공격용 수송기를 탑재한 상태에서 출항했으며 이는 단순한 견제가 아니라 준전시 모드에 가까운 움직임입니다. 이 모든 전력 배치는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러시아와 중국에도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카리브해는 이제 총성이 나지 않았을 뿐 이미 전쟁의 문턱에 선 지역입니다. 카리브해 상공에서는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정찰 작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지역의 운명을 가를 정보전, Information Warfare, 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48시간 동안 여러 대의 P-8 포세이돈 정찰기가 베네수엘라 북부 해역을 비정상적인 경로로 반복 비행했습니다. 이 비행 패턴은 단순한 마약 단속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깊은 해역 스캔 모드, 즉 군사 작전에서만 사용하는 감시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P-8의 AN/APY-10 레이더는 전투함 탐지, 잠수함 위치 파악, 베네수엘라 군 통신 감청을 300km 밖에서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늘 위의 이 감시의 눈은 미국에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베네수엘라가 어떤 부대를 움직이고 있는지, 어떤 무기를 위치시키는지 모두 낱낱이 드러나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은 RQ-4 글로벌 호크까지 투입했습니다. 고도 16km 상공에서 샤판 2타서 20시간 동안 끊김없이 정보를 수집하는 장거리 정찰 자산입니다. 구름 위에서도 적의 열 신호를 추적하며 무기 이동이나 병력 배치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긴장감을 높인 것은 바로 E-3 AWACS의 등장이었습니다. 등 위에 거대한 레이더 접시가 상징하듯 이 항공기는 하늘을 완전히 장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WACS는 400km 이상 떨어진 항공기까지 감시하고 이 움직임에 맞춰 F-35 전투기에게 실시간 공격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즉, 베네수엘라 공군이 이륙하는 순간부터 이미 미국의 작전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문제는 베네수엘라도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전자교란 장비, 신호방해 시스템, 그리고 러시아제 S-300VM 레이더를 동원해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S-300VM은 미 정찰기들이 접근하는 경계선 가까이까지 잠재적 위협으로 띄우고 있습니다. 양측 항공 전력이 이렇게 근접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현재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요소입니다. 레이더의 작은 오류 하나, 주파수 충돌, 파일럿의 단순한 착오, 이 모든 것이 의도치 않은 첫 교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벌어지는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은 지금 이 순간에도 폭발 직전의 긴장감을 품고 있습니다. 카리브해의 하늘이 전쟁의 그림자로 뒤덮여 있다면 지금 땅 위에서는 훨씬 더 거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공개된 영상에는 미 해병대 수백 명이 상륙 강습함 Amphibious Ready Group ARG 위에서 고난도 훈련을 실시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습이 아닙니다. Rapid Insertion Drill, 즉 신속 침투 작전을 위한 훈련입니다. 실전에서 적 해안이나 공항을 순식간에 장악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이런 종류의 훈련은 통상 실제 상륙 가능성이 있을 때만 실행됩니다. 즉, 미국은 만약 필요하다면 베네수엘라 해안에 실전 투입할 수 있는 준비를 이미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ARG 내부에서는 HIMARS 장거리 로켓 시스템이 군용 함정에서 포착되었습니다. HIMARS는 해안 방어용이 아니라 상대의 심장부를 끊어내는 공격용 무기입니다. 이 로켓은 정유시설 비행장 지휘소 전략 교량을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무기가 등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미국은 방어가 아니라 공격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아메리카 클래스 대형 강습함의 이동이 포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거대한 함정은 수백 명의 해병대, AAV 상륙 장갑차, 수송 헬리콥터, 특수작전용 장비를 탑재할 수 있으며 실제 상륙전 돌입을 위한 핵심 플랫폼입니다. 전문가들이 최악의 시나리오를 언급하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미국의 무력 배치가 단순한 위협을 넘어준 준 실전 단계로 진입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베네수엘라는 T-72 전차, 해안 로켓 부대, MRLS 다연장 로켓 등을 해안 곳곳에 재배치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특히 MRLS는 한 번 발사하면 수초 만에 지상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어 미국 해병대가 상륙을 시도한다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될 지옥의 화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무서운 사실은 베네수엘라가 이 모든 준비를 진짜 전투를 염두에 두고 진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든 전력이 창고에서 끌려나와 배치되고 있으며 각 지점이 실전 배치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움직임이 과연 압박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남미 전체의 균형을 뒤흔드는 지상전의 서막이 될 것인가? 세계는 지금 그 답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지금 단순한 대치 수준을 저선이 넬체닌을 넘어서 국가 전체가 전쟁을 준비하는 모드로 전환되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미국의 정찰 위성들은 베네수엘라의 S-300VM 방공 시스템이 새로운 위치로 이동한 것을 포착했습니다. 그 위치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미군 항로를 최대한 압박할 수 있는 지점, 즉 F-35와 P-8이 지나가는 경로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는 곳입니다. S-300VM은 최대 200km 이상의 요격 범위를 갖고 있으며 이론상으로는 F-16, F-35 포함 서방권의 거의 모든 전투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F-35를 격추할 가능성은 낮다고 평가되지만 핵심은 능력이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베네수엘라가 말하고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절대 쉽게 뚫리지 않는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더 큰 움직임으로 이어졌습니다. 위성 사진들은 베네수엘라가 T-72B1 전차들을 카라카스 주변과 북부 해안의 전략 거점으로 이동시키는 장면도 포착했습니다. T-72는 최신형 전차는 아니지만 도시전에서는 악명 높은 철의 괴물입니다. 좁은 거리에서 방어선을 파괴하고 상륙 병력이 이동할 통로를 원천 봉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짜로 세계가 긴장하기 시작한 순간은 MRLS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해안으로 이동했을 때였습니다. 이 로켓들은 40여 990km 범위 대량 탄두 초단위 지역 제압, 즉 상륙작전의 가장 큰 악몽입니다. 미국 해병대가 발을 딛는 순간 해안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베네수엘라는 국민전쟁 전략, 즉 People's War Strategy를 공식 가동했습니다. 이는 민간인에게 무기 지급 자원봉사 방위군 창설 도시 방어선의 층위 구축 등을 포함하는 전략으로 미국이 가장 원치 않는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략이 실행되는 순간 전쟁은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 소모전이 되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지금 우리는 나라 전체가 하나의 요새다 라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긴장은 단순한 대치가 아니라 언제든 불붙을 수 있는 전면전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전력을 총동원해 결사항전을 준비하고 있다면 미국은 그에 맞서 압박의 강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세계는 조용히, 그러나 점점 더 분명하게 이 지역이 신신, 지정학적 폭발 지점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무력 배치는 단순한 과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는 언제든 움직일 수 있다는 의도적인 메시지입니다. 현재 미국이 투입한 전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여러 척 핵추진 잠수함, F-35 전투기, 편대 P-8 포세이돈 정찰기, E-3 AWACS 지휘기, 미 해병대 신속타격부대 HIMARS 장거리 로켓 대형 상륙함 Amphibious Assault Ships. 이 모든 전력이 한 방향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베네수엘라 북쪽 해역입니다. 미국이 말하고 싶은 것은 단순합니다. 우리는 모든 축에서 당신을 압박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한 발만 잘못 디뎌도 우리는 즉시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실제로 베네수엘라도 대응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S-300VM 방공망, T-72B 월 전차, MRLS 로켓, 민병대 동원 전략, 요충지 차단을 포함한 모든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지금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이 상황이 단순한 미국 베네수엘라 갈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의 경제적 투자, 러시아의 군사적 조력, 에너지 협력 구조를 통해 이미 중러 영향권의 일부로 묶여 있습니다. 미국이 경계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남미의 심장부에 중국과 러시아가 영향력을 구축하는 것. 미국 입장에서 이는 단순한 지역 문제를 넘어 전 지구적 세력 균형이 흔들리는 문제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작전은 마약 단속이라는 표면적 이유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지정학적 방어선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며 미국은 그 어떤 잠재적 도전도 초기에 차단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위험한 요소는 전쟁이 의도적이 아니라 우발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입니다. 레이더가 잘못 해석되거나 조종사가 경계를 넘거나 무전 신호가 혼선되거나 드론 궤도가 벗어나거나 이 작은 사건 하나가 첫 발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시작된 충돌은 어느 누구도 쉽게 멈출 수 없습니다. 카리브해는 지금 유럽의 우크라이나, 아시아의 대만 해협과 나란히 세계 3대 위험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쟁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모든 조각이 전쟁의 형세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카리브해를 바라보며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긴장은 어디로 향하는가? 지난 몇 주 동안 미국, 베네수엘라, 러시아, 중국 네 강대국의 발걸음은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한 지점을 향해 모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지만 모든 움직임이 서로를 향해 한 단계씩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모든 말과 신호는 이 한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카리브해 북쪽, 미국의 함대가 베네수엘라와 가장 가까운 지점까지 접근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알레이 버크급 구축함, F-35 스텔스기, P-8 포세이돈, 해병대 상륙전력, HIMARS 장거리 타격 무기, 모든 전력이 한 줄로 정렬되듯 조용히 그러나 무시할 순 없을 만큼 깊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미국이 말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마두로, 우리는 너를 사방에서 압박하고 있다. 너의 숨겨진 패를 모두 드러내라. 그리고 베네수엘라는 대응했습니다. 가장 강력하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S-300VM 방공망을 전진 배치하고 T-72B1 전차를 전략 요충지에 올려놓고 MRLS 로켓으로 해안을 뒤덮고 민병대를 무장시키고 수도 카라카스로 향하는 모든 길목을 봉쇄했습니다. 국가 전체가 하나의 요새처럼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미국은 압박을 더했고 베네수엘라는 저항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충돌의 중심에는 러시아와 중국의 그림자가 겹쳐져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이것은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닙니다. 베네수엘라가 함락되면 중러는 남미에서 발언권을 얻게 되고 이는 세계 권력 구조 전체가 흔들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작전은 마약 단속이 아니라 전 지구적 전략 방어선 싸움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위기의 가장 큰 위험은 전쟁 의도가 아니라 우발적 충돌이라는 점이라고. 레이더 경고음 하나, 항로를 잘못 든 전투기, 한 대 실수로 발신된 무전 신호 요격 범위에 너무 가까이 접근한 드론, 이 사소한 사건 하나가 전 세계 뉴스를 뒤흔드는 첫 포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리브해는 지금 불이 붙지 않았을 뿐 이미 전쟁의 화약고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가 흔들릴 수도 있는 새로운 위기의 오프닝 시퀀스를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모든 강대국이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이상 이 해역은 앞으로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지점으로 남을 것입니다.